이 질문에 대해선 저도 잘 모르는 부분이 많아요. 제가 여자면 더 잘 알 것 같기도 한데 제가 남자잖아요. 그래서 저는 기준을 스킬을 당했을 때로 생각해요. 여튼 상대가 무슨 스킬을 쓴 것 같다 라는 느낌이 드는 지점들이 있잖아요. 지나놓고 봤을 때 그런 사람들이 좀 여우 같았던 것 같아요. 알게 모르게 밀당이 같이 들어가는 거지. 여우가 뭐예요? 약간 센스 있게 자기 실리를 잘 취해간다는 느낌이 강한 뜻이잖아요. 뭐 되게 나쁘게 표현할 때는 가식처럼 보이는 걸 말할 때도 있는데 보통은 센스 있는 걸 여우라고 할 때가 더 많죠. 제가 사귀었던 친구 중에 그런 친구도 있었는데 저는 많이 휘둘렸거든요. 그래서 곰곰이 지금 와서 특징들을 생각해보면 일단 상대 감정 기복에 내가 빨려 들어가게끔 만들어요. 그 포인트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무작정 감정 기복이 있다 이러면 그건 스트레스만 받는 사람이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라 만날 땐 되게 잘해줘. 아, 내가 이렇게 배려받아도 되나? 막 이러다가 집에 가서 연락을 하면 또 시큰둥해요. 전화를 해도 만났을 때 텐션은 아니야. 그리고 이제 제가 무슨 일 있냐 하면 어떤 이야기들을 하는데 고민 같은 거 별 이야기는 아닌데도 이상하게 엄청 몰입이 돼요. 그리고 그 감정에 좀 끌려요. 상대를 더 관찰하고 싶어지고 상대 시큰둥하지 않게 만들고 싶어져요. 앞에 좋은 텐션들을 봐서 그런지. 이런 지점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특히 이걸 반대로 한번 뒤집어서 생각해보면 더 쉽게 이해가 되거든요. 약간 상대한테 올인하는 타입 있잖아요. 그게 본인이 이미 사회적으로 엄청 안정적인 상태라면 그래도 돼요. 좀 여유가 있으니까. 이건 본인 스타일대로 해도 돼요. 근데 이런 사람은 좀 소수고 보통은 그렇지 않단 말이야, 대부분이. 그럼 어떻게 되느냐? 내가 상대한테 올인하는 만큼 인생에 있어서는 내가 좀 퇴보할 가능성이 높아져요. 근데 상대는 올인을 잘 받으면서 자기 할 거를 잘한다? 헤어지고도 이 사람이 더 잘 나갑니다. 헤어져도 더 좋은 사람 만날 확률이 같이 높아져요. 이런 타입은. 이게 되게 현실적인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본인한테 신경 많이 쓰라고 하는 게 이런 게 다 포함된 이야기죠. 연애 중에도 내 가치가 올라간 사람은 헤어지고 나서도 어때요? 더 좋은 사람을 만날 확률이 당연히 올라가요. 근데 헤어짐과 동시에 내 가치가 이 연애 전보다 퇴보했다고 본인 스스로가 느끼는 사람은 어떨까요? 더 좋은 사람 만나기는 좀 어려워질 때가 많아요. 본인도 그렇게 느껴. 본인 자존감도 떨어졌을 확률도 높고. 그래서 상대한테 내 감정 기복, 그게 좀 빨려 들어올 수 있게 만드는 거, 이거 정말 정말 중요하고요. 그리고 본인 할 거 좀 잘하는 거, 이 두 가지가 있으면 상대가 좀 감정적으로 안달이 나게 돼요. 관심도 많이 가지게 되고 조바심도 생기고. 그래서 제가 고백은 비교적 받을 수 있는 상황이면 받고 시작하는 게 더 좋다고 얘기를 하잖아요. 그게 본인 페이스로 상대를 끌어올 수 있기 때문이에요. 기분 좋게. 예를 들어 서로 마음이 있다는 걸 아는 상황이고 상대가 되게 순수해 보이는 그런 타입이야. 그럼 먼저 고백해도 돼요. 근데 순수함은 좀 내가 파악이 안 된다? 티가 너무 안 난다? 알 수가 없어 보인다? 이럴 때 있잖아요. 그럼 어차피 서로 호감이 있다는 건 좀 느껴지니까 주변에서 그냥 좀 알짱거리거나 말 좀 붙여주면서 상대한테 고백을 이끌어내는 게 더 좋아요. 이 스킬을 잘 다루는 게 진짜 좀 현실에 필요해요. 왜냐하면 여자 입장에서 생각할 때 남자가 자기 몸만 원하는 경우가 꽤 많단 말이에요. 나는 서로 진짜 사랑하고 싶은데 그럼 거기서 볼 수 있는 게 뭐냐? 거의 상대 행동을 관찰할 수 있는 상황에 달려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일단 이걸 보려면 내 페이스를 잘 찾은 상태로 봐야 잘 보이고, 그래서 그런 말도 많잖아요. 남자가 시간 많이 쓰는 거랑 음소거하고 행동만 보라는 말, 그리고 돈 쓰는 거 보라는 말. 제가 남자이기 때문에 저런 말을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이해는 돼요. 저게 상대를 관찰하는 거예요, 사실. 왜냐면 저것밖에 볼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.
몸만 원하냐 사랑을 원하냐 이런 차이는 저런 행동을 종합해서 볼 때 많이 보이는 게 사실이니까. 예를 들어 돈도 안 쓰고 시간도 지멋대로 하려고 하고 음향만 빠방하지 행동은 안 움직인다, 이런 타입이 날 사랑한다고 볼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생각해서 행동에 계산이 들어가는 거죠, 여우 같은 타입들은. 그리고 이게 상대가 기분 안 나빠야 되고 이런 게 되게 매력으로 비칠 때가 엄청 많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